네, 오늘 주시는 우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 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으로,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리, 나으니라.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침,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아멘. 네, 베드로전서는 어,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어, 나그네라고 부릅니다. 어, 잠시 잠깐 머물다 가는 이 땅에서, 이 땅에서의 삶은, 어, 이 땅에서의 우리는 나그네이기 때문입니다. 어, 그리고 이것은요, 그리스도인이든 그렇지 않든 어, 모든 인생들이 같은 그런 여건을 갖고 살아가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 이 땅에서 영원히 머물 사람들은 없기 때문에 모든 인생들은 나그네로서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갑니다. 어, 그렇게 모든 인생들이 나그네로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데 어, 이후의 삶에 대한 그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 그것이 산 소망이 되어서 어, 그리스도, 그리스도인으로서 겪는 박해나 고난이나 어려움들을 이겨내며 그렇게 살아가라며 어, 베드로전서는 권면하고 있습니다. 네, 어제 말씀에서 그렇게 살아가라 하시, 했던 그러한 삶을 어떻게 설명하였나요? 어, 악행을 버리고 그리고 올바른 관계를 맺으며 세상의 질서를 존중하고 시민으로서의 책임을 다하라고 그렇게 다하도록 권면하였습니다. 어, 핍박과 고난에 그 우리에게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핍박과 고난에 악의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어, 선으로 반응하며 맡은 바 그 역할들을 충실하라고, 그것에 책임감을 갖고 행하라고 그렇게 말하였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며 그리고 거룩한 자의 삶입니다. 어, 그리고 오늘 말씀은 이에 이어서 그 어제 말씀에 이어서 이렇게 권면하는 내용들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네, 이것은 믿지 않는 남편을 둔 아내를 염두하고 이렇게 하는 말입니다. 어, 우리 교회에도 이렇게 가정에서 홀로 신앙생활 하시는 성도님들이 계실 겁니다. 어, 가정이 같은 신앙 아래 세워져 있지 않는다는 건 참 어려운 일이죠. 어, 저희 어머니께서도 저희 집안에서 홀로 이제 신앙생활을 하셨거든요. 어, 그러면서 이제 저희 가정의 믿음의 씨앗이 되어 주셨는데, 어, 그 덕분에 이제 저희 식구들이 모두 신앙을 갖게 되었습니다. 네. 어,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아내 홀로 이렇게 아내 홀로 신앙생활하는 그런 가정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어, 근데 이 당시의 시대는 또 오늘날의 시대랑 어, 좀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 당시는 로마가 제, 세계를 제패하던 그런 시대잖아요. 그런 시대인데 어, 로마 속담 중에 이런 말이 있었다고 해요. 어, 아내는 빌려줄지언정, 빌려줄지언정 돈은, 돈은 빌려주지 말아라. 어, 참 끔찍한 속담이죠. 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정서에서 이런 말을 한다면 돌에 맞아서 죽을 겁니다. 어, 근데 과거 고대 사회에서는 어, 이러한 정서들이 편만했고 가부장적인 그런 사고방식들이 지배적이어서 어, 아내는 빌려줄지언정 돈은 빌려주지 말아라 하는 이런 말을 해도 전혀 누구도 불편해하지 않고 어, 전혀 나무라는 사람이 없던 그런 시대입니다. 그만큼 여성을 물건 취급했다는 것이고 그만큼 돈을 숭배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한 시대적인 정서에서 한 가정의 아내가 홀로 다른 종교를 믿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지금도 홀로 신앙생활을 하면 뭐 이리저리 눈치 보면서 이렇게 조심스러운데 더욱 가부장적이었던 그 사회에서는 어땠을까요? 사회에서의 핍박도 힘겨운데 가정에서의 핍박까지 견뎌야 했을 겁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아내들을 향해서 남편에게 순종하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남편에게 순종함을 순종하면서 남편을 남편을 섬김으로 인해서 남편이 구원받게 될지 모르니까 그것을 염두에 두고 그렇게 행하라라는 말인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말이 아니라 행동을 통해 드러내라는 겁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 말씀을 전한다, 이렇게 전도하는 것에 이를 꼭 말로 해야 한다는, 그래야 한다는 오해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분의 희생으로 말미암아서 구원을 얻었으며, 그리고 이를 성령께서 알게 하시는 이 복음의 은혜를 내가 설명하지 못하면, 내가 이것을 말로 풀어내지 못하면 전도할 수 없다는 그런 오해를 우리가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꼭 말로만, 말로 전해야만 전해지는 것이 아니죠. 때로는 백마디 말보다 한 번의 행동이 더욱 강력할 때가 있습니다. 화려한 언변보다 그 말을 몸소 실천하는 것이 더욱 설득력 있을 때가 있습니다. 물론, 물론 논리적이고 설득력 있는 그런 설명까지 뒷받침되면 좋겠지만 어, 이보다 더 우선은 그 행동에, 그 행동이 그 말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선한 행실들, 어, 그리스도의 삶을 실천하는 행실은 어, 우리의 내면을 단장함으로 더욱 드러나게 되는데요. 어, 겉을 치장하고 그렇게 외모를 꾸면서, 꾸며서 그럴듯, 그럴듯하게 보일 수는 있는데 어, 그, 그것은 내면을 단장하는 것과는 다른 겁니다. 어, 신학교를 가면요, 이제 다른 신학생들, 다들 이제 신학생들이고 이제 전도사들이잖아요. 어, 근데 이제 저처럼 늦게 신학한 거 아니면은 대부분 좀 이렇게 나이가 이십 대 중반이고 그렇습니다. 처음 이제 신학교, 신학대학원을 들어가면요. 근데 그 중에, 어, 전부는 아닌데, 어, 이십 대 중반임에도 벌써 목사님처럼 하고 다니는 그런 학생들이 있어요. 어, 이런 말 하면은 좀 안 좋아하실 분들도 있을 텐데, 어, 목사님들의 그런 전형적인 모습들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목소리 낮게 깔고 뭐 한쪽에 성경책을 끼고 하는 그런 모습들. 어, 근데 이게 저처럼 나이 들어서 신학교 온 사람들 눈에는 어, 이십 대 <laughs> 학생들이 그렇게 하는 게 참 징그럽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안 어울, 참 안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또 제 주변에는 저 같은 사람들만 있어가지고, 어, 그런 <laughs> 거룩해 보이고 경건해 보이는 학생들을 보면서 아, 참 안 어울린다라는 얘기를 서로 이렇게 나눴던 적이 있습니다. 어, 뭐 그분들이 이제 그렇다는 게 아니라요. 어, 그렇게 보이도록 우리가 치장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경건해 보이고 거룩해 보이고, 그리고 우리가 전형적으로 그것에 대해서 떠올리는, 떠올리는 모습들이 있는데, 어, 그 모습을 흉내를 낼 수는 있다는 겁니다. 어, 하지만 그러한 겉모습을 흉내낸다고 해서 경건한 사람인 것이 아니죠. 어, 그렇게 겉모습이 거룩해 보인다고 해서, 어, 거룩한 것이 아닙니다. 어, 중요한 건 그 삶의 내용이고 그 삶의 태도이고 그 내면이 중요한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제 읽은 이 장 말씀에서도 겉모습만 꾸미는 그러한 외식하는 모습들 버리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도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늘 책망하셨습니다. 어, 사람들의 눈에 띄기 위해서 금식하고 그리고 일부러 사람들 많은 곳에 가서 기도하면서 경건한 척, 신실한 척하는 어, 그들을 향해서 회칠한 무덤과 같은 신앙이라고 어, 외식을 버리라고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어, 우리는 겉모습을 치장하는 신앙이 아니라 내면을 단장하는 그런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 사 절 말씀, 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값진 것입니다. 어, 우리가 겉모습을, 겉모습을 치장하고 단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을, 우리의 내면을 단장하고 그렇게 경건한 삶을, 거룩한 삶을, 그 신실한 삶을 어, 그런 삶의 태도로 변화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값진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러한 삶의 모습, 이러한 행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서 산소망이 드러나고 우리의 거룩함이 드러납니다. 어, 결국에는, 결국에는 어, 이렇게 지금까지 나눴던 이 말씀은 어, 믿지 않는 가정에서 홀로 신앙생활을 하는 그 아내들을 향한 말씀이면서요, 동시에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어, 거룩한 삶의 모습, 그러한 경건한 삶의 모습, 그것이 겉으로만 그렇게 보이는 외모로 하는 그런 신앙생활이 아니라 그 내면을 단장하고 가꿔서 진정으로 선한 삶의 그 모습을 나타내는 그리스도인들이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어, 하지만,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그러한 겉, 겉으로 하는 신앙이 아니라 내면의 어떤 단, 내면을 단장하며 그렇게 나타내는 그런 신앙생활을 할 때에도 우리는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는 그렇게 선을 행하며 거룩함을 행하려고 하는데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이 선함이 아니라 거룩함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그랬던 겁니다. 어, 가정에서 아내가 홀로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로 인한 멸시와 핍박을 받아내듯이 그 사회 안에서 믿음을 실천하고 그 경건함을 실천하며 그렇게 거룩한 삶을 실천함에도 항상 어려움이 뒤따랐습니다. 우리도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혼자 유난 떤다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그럴 때가 있지, 있잖아요. 어, 당시 사회 가운데서 경건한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취급을 받았던 것이죠. 유난 떤다고. 어, 그리고 그것은 어, 그 국가적인 그런 대대적인 박해가 있기 전에도 알게 모르게 그 사회 안에서 어, 핍, 핍박과 그리고 멸시로 나타났습니다.
그러한 어려움 가운데 그렇게 우리의 선함에 우리 세상이 악함으로 반응할 때에 다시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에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우리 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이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네, 이어서 십칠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네, 의를 위하여 고난받는 것을 복으로 여기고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믿으라 합니다. 어, 어찌 보면 참 미련하게 그지없고 참 답답하게 그지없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어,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우리에게 돌아오는 악행에 선행으로 반응해야 한다고, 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반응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우리에게 들어, 우리에게 오는, 우리에게 반응하는 그 악행에 선행으로 반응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세상에 속한 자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모든 인생이 이 땅에 잠시 잠깐 머무는 그런 나그네 인생일지 모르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인 우리는 어디에 속한 자들인, 어디에 속한 나그네이냐면 거룩함에 속한 나그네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산소망이 있는 나그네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다르게 반응할 수 있는 것이죠. 거룩함과 산소망이 있는 그렇게 소, 선을 행하는 우리의 믿음이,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고 우리의 동기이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하신 사역 그리고 하신 말씀들 압축해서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이것입니다. 내 원수를 사랑하라. 누가복음 육 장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육 장 이십구 절에 너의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네, 우리가 세상의 멸시에도 선행으로 이렇게 반응할 수 있는 이유, 어, 내 원수를 사랑하라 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기 때문입니다. 어, 그리하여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그 말씀대로 우리는 세상이 아니라 거룩함에 속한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그러한 세상에 우리가 선행으로 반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어려움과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산소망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는 원수를 사랑하고 악행에도 선행으로 반응하며 어, 이, 이 의를 위해서 고난을 받을 수 있는, 고난을 받는 것을 기뻐할 수 있는, 어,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거룩함에 속한 자들이며 우리에게 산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 우리가 이 땅에서 나그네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그런 우리는 거룩함에 속하였으며 산소망이 우리에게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그렇게 거룩함에 속한 나그네로서 의를 행하고 선을 행하며 어, 그것으로 인해서 고난이 찾아오더라도 모든 악행을 버리고 그리스도인 된 삶을 기쁨으로 여기며 살아가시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